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연수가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대. 위에서 열 번째 줄에서 왼쪽에서 세 번째 있는 숫자를 구하래. 그치? 왼쪽에서 세 번째 숫자 숫자 구하래. 그러면 첫 번째 있는 숫자가 이건 일이고 이건 삼, 칠, 십삼이지. 이건 이가 커졌고, 그지? 사가 커졌고 얼마가 커졌어? 육이 커졌네. 그치? 일에서 이 더하면 삼에다가 사 더하면 칠에다가 육 더하면 십삼 이렇게. 그지? 그러면 자, 크게 어렵지 않아? 열 번째 줄은 그럼 여기 열 번째 줄 이렇게 있겠지? 얘는 일에다가, 그치? 뭐를 더하면 되겠어? 두 번째 줄은 이 더한 거고, 세 번째 줄은 사, 네 번째 줄은 육. 어디까지 더하면 되겠어? 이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다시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그지? 그리고 이, 일은 이, 이, 이는 사, 이, 삼은 육이지. 열 번째 줄은 이, 구, 십팔까지 더해주면 되지. 오케이? 자, 다시 첫 번째 줄에다 이 하나, 그지? 그 다음 그거에다가 이 두 개, 그리고 이 두 개, 이 세 개, 이백 개, 아홉 개. 두 번째니까 이 하나, 세 번째니까 이 두 개, 네 번째니까 이 세 개, 열 번째니까 이 아홉 개. 이제 이것만 더해주면 돼. 그지? 이에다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, 구까지 더한 거잖아? 일 항서부터 구 항까지 합은 이분의 nn 플러스 일인 거지. 거기다 이를 곱했으니까 구십이네. 이게 구십이니까 더하면 구십일이죠. 열 번째 줄에 첫 번째 숫자는 구십일. 근데 잘 보면 얼마씩 커졌어? 이씩 커졌으니까 구십삼, 구십오, 구십칠이 바로 열 번째 줄에 네 번, 세 번째, 아, 세 번째군요. 세 번째 있는 숫자가 되겠죠. 오케이? 그래서 정답은 구십오 이렇게 되겠지. 오케이? 음.